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기간에 50% 이상 수익으로 아주 좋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리가 산 게 바로 두올입니다. 두올. 오늘 상한가에 안착을 했죠. 안녕하세요. 주주누나입니다. 어떻게 매매할지 매매 팁을 드리는 거는 레시피를 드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4가지 투자 기법에 대해서 종목들과 함께 살펴보면서 주식 투자를 할 때 여러 가지 어떠한 매매 기법으로 어떻게 투자를 해나가는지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아주 알차고 짧고 굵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 내용을 들으신다면 아, 이런 종목들로 이런 매매를, 이런 종목들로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판단이 어느 정도 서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첫 번째로 볼 매매 기법에 대해서 이제 이수페타시스 감사하다는 말씀으로 슈퍼챗도 쏴주셨고 하니까 돌파 매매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돌파 매매의 경우에는요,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일단 그럼 차트를 이수페타시스를 보면서 설명을 할게요. 자, 사실 돌파 매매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돌파를 실패할 경우에는 손절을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설정하는 것이고, 트레이딩 관점으로 돌파 매매를 할 때는 기술적 분석으로 매매를 하는 경우가 기본적 분석으로 매매를 하는 경우보다 훨씬 많은데요. 추세가 상승 추세로 이어질 경우에는 당연히 지속 보유, 일정 부분 수익을 거뒀다 싶을 때는 평균 단가가 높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단기적인 조정으로만 인해서도 내 평균 단가까지 들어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상승했을 경우에는 이제 분할 매도로 수익 실현을 해나가는 거예요. 제가 손절가를 설정해서 매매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모든 종목이 100% 돌파 매매로 성공 투자 매매를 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실패하고 손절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목을 다 성공할 거야 라는 그런 착각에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돌파를 실패했을 때는 실패를 인정하고 손절해버리면 그만입니다. 손절이 두렵고 무서워서 시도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우리가 오늘 아침에 매수해서 바로 수익을 장중에 10% 이상 수익을 줬던 그런 종목들을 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레시피로는 바닥에서 이제 막 강세가 시작된 종목을 사야 된다. 이런 종목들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 초보자분들이 매수하기가 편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럼 이런 종목 뭐였냐? 우리가 산 게 바로 두올입니다. 두올. 오늘 상한가에 안착을 했죠. 바닥에서 나오는 첫 상한가 이때가요, 첫 양봉이었어요. 이런 종목이 이제 바닥에서 나오는 첫 강세가 시작되는 종목을 사라. 이런 종목을 딱 갖고 오기에 아주 알맞은 종목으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첫 상한가에 일단 첫 번째 매수 의견을 드렸고, 이때 매수 의견을 드리면서 이 눌림목 시에 추가 매수로 대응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눌림목에 추가 매수 의견을 계속 드렸어요. 시간 동안 바닥을 형성하기 전까지는 하락 추세였죠. 이 피터 린치의 책을 보면요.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종목을 최저가에 잡으려고 하는 것은 마치 수직 강화하는 칼날을 잡는 것과 같다. 그 칼이 땅에 꽂혀서 잠시 흔들리다가 고정될 때까지 잡으려 하다가는 필연적으로 칼날 쪽을 잡게 되므로 고통스러운 경악만을 가져다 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가 유지될 때는요, 매수를 하지 않고 일단 기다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하락 추세가 멈추고 상승 추세로 돌아섰을 때, 이럴 때 아주 강한 상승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도 늦지 않다. 그리고 강한 상승 신호가 나왔을 때 1차 매수를 했다면 눌림목을 활용하여, 자, 이것 보세요. 여기서 눌림목 형성했어요. 눌림목을 형성할 때 분할 매수로 모아가는 매집을 하는 것이 좋다. 세 번째 방법은요, 신고가를 달성한 후에 눌림목 형성한 종목, 이런 종목. 첫 번째로 먼저 이런 종목을 보고 싶은 종목은요, 영풍정밀이라는 종목이에요. 영풍정밀도 사실 시가총액이 굉장히 적은 소형주여서 기본적 분석을 마친 상태에서 돌파를 해놓고 눌림목하는 상황에서는 매집의 기회, 그러니까 신고가를 달성해놓고 눌림목을 형성하는 상황에서는 매집을 기회로 활용하는 종목이 있고, 물론 신고가를 쓰고 하락 추세로 돌아선 종목은 매도를 해야 되는 종목도 있어요. 그게 눌림목이라고 해도 접근을 해서는 안 되는 종목도 있다라는 말씀. 개인적인 판단으로 새로운 신고가를 쓸 거라고 판단했다고 말씀을 드리더라도 이 종목이 언제 새로운 신고가를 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을 가지고 이 종목에 예를 들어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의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것이 매매 방법 중에서 아주 좋은 매매 방법입니다. 제가 이제 발굴해서 성공했던 이 새로운 신고가를 쓰고 눌림목에서 지속 매집 의견을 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성공 투자를 했던 종목이 아주 대표적인 종목이 LG이노텍이죠. 이 24만 5,500원이 신고가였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매수를 했을 때는, 자, 2021년 이때가 2월 달이니까 제가 영상을 시작하고 보니까 요때쯤이었을 거예요. 이때 예를 들어 신고가였어요. 이 종목은 신고가였고, 신고가를 형성하고 이 종목은 이 가격이 이 종목의 이 LG이노텍의 인생에서 최고점이다라는 판단이 들지 않았기 때문에 신고가를 형성하고 눌림목을 형성한다면 무조건 매수 기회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 함께 공부를 했어요. 지나고 보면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이게 2021년부터 2021년 1월, 2월부터 2021년 이 기간이 이 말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오래된 기간이다라는 거죠. 거의 9개월 정도 이 종목 한 가지 종목만으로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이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걸렸기 때문에요.
자, 보세요. 신고가 달성 후 눌림목을 형성할 때 분할 매수를 할 것이냐. 지금 제가 세 번째로 배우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께 레시피를 공유해드리고 있는 세 번째 레시피죠. 기본적 분석이 끝난 상태에서 신고가를 쓰고 눌림목을 형성할 때 매매하는 거. 자, 세 번째 매매 기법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돌파 매매를 시도할 수 있죠. 여기서 정확하게 앞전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해낼 때 23만 4천 원, 종가가 24만 2천 원이었어요. 이날 돌파 매매를 손절가를 이전 고점을 손절가로 형성해가지고 이날 돌파 매매를 시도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이 레시피는 뭐냐면 아주 저평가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100%에서 500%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런 종목들 안 사서는 안 되겠죠. 제가 오늘 보려고 한 종목, 오늘 준비한 종목은 바로 넥센이에요. 넥센. 아주 정말 지겹도록 바닥을 박박 끼고 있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주 철저한 자금 운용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가치 대비해서 저렴하게 거래되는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언제 어떻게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는 있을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몰빵 투자를 해놓고 나는 돈이 없어. 그래서 나는 돌파 매매도 못하고 이 한 종목만 계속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근데 안 가. 그럼 어때요, 여러분? 얼마나 괴로워요. 다른 사람들은 돌파 매매에서 수익 봤다고 슈퍼챗 쏴주고 나는 얼마 수익 봤어요. 고맙습니다. 인사하고 다 그러고 있는데 나는 이거 하나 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돈 벌고 있을 때 돈을 못 벌고 있어. 그럼 어떻겠어요, 여러분? 괴롭다는 거죠. 이 종목이 100%, 200% 가든 안 가든 그때까지 보유할 수가 없게 돼요. 주목을 받기 시작할 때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서 비중을 확대하는 편이 오히려 바닥에서 계속 많이 사는 것보다 훨씬 좋은 매매 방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백곰. 안녕하세요. 백곰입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백곰사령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JJ 파트너스 대표 백곰입니다. 백곰사령관 채널은 제가 실시간에 이제 보통 오전 11시부터 12시 사이에 실시간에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실시간에 시장이 지금 어떻게 순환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조금 강세 신호가 나오고 있는지, 예, 그래서 어떤 종목들이 강세가 나오고 어떤 종목들이 뭐 시장의 주도를 이끌고 보셔야 돼요.
구독하셨대요.
제가 이제 뭐 안 주나 보다 이런 생각하고 안 보면은 어느 순간 하루 놓쳤는데 그날은 좋은 종목을 또 많이 내가 많이 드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도 마찬가지로 그냥 뭐 별 얘기가 아닌 것 같아도 꾸준히 와서 읽고 뭐 참여를 많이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녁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주주는 여기서 이만. 안녕.
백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